우린 어떤 한 해를 보냈을까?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아, 직접 했어?
야.
야.
그걸 왜 지금 말해, 이 또라이 같은.
여배우니까. 나 몰라 몰라.
뭘 알아야지 무식한 거사.
그래도 뭔가 한 건 한 것 같아요. 남자가 그렇게 말이 많아요. D, G, O, 저. 안녕하세요, 대라대라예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마무리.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연말 홈파티 하려고 오랜만에 회사 왔어요. Happy New Year. 집을 좀 꾸며야 돼요. 근데 이번에는 힘을 좀 뺐어요. 트리를 만들 거랍니다. 트리는 한 번도 안 했잖아요. 벽 꾸미는 거 이런 거 그냥 하지 말고 트리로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어머, 이건 또 뭐야? 쿼드세라? 으, 관리 열심히 해, 남자이. 목표가 있어요. 예쁘게 잘 꾸며서 집주인분이 어? 이거 그냥 우리 집에 두고 가.
제가 또 트리를 매년 회사에 만들거든요.
아 진짜? 어머, 전문가를 잘 모셨네. 예쁘게 한번 해봐요. 조명을 천구짜리거든?
엄청 긴 거네.
Tassel 미니바 트리 같이. 어 귀엽다. 딱 이 정도면 됐지.
그래, 전구는 심에다가 돌리면 안 돼요. 겉에만 돌려요.
겉에다가. 어머.
제가 많이, 제가 많이 해봤거든요.
<laughs> 전문가라면서. 나 오늘 뭔가 신나. Hi.
어서 오세요, 보고님.
드레스 코드가 약간 비슷비슷하다 우리가. 나도 약간 요런 깔아거든?
어 약간 털, 약간 니트 깔아. 촉 걸어주면 돼.
아 몰라, 난 나처럼 해버릴래. 의심스러워.
무당 그 나무에다가
무당나무야 이거.
무당 나
세노.
Hi. Happy holiday.
Get out.
어머, 둘이 똑같아. Similar. 어머, 뭐야?
Stop.
스타일. 좋아요, 구독.
나는 드레스 코드 이렇게 맞춰준 게 난 너무 웃겨.
어, 그러니까 너무 웃긴다.
진짜
Have a holly jolly Christmas. 엑소엑소 Gossip Girl. 음.
어, 너무 예쁘다.
예쁘다.
예뻐.
잠깐만. 후 하면 다 떨어지는 소재네 지금 이거.
아, 아, 아. 아니야, 가만히 냅두면 돼.
한번
이것도 일 년 뒤에 우리 집 소파 아래에서 나오는 소재 아니야?
<laughs>
우리 집에 작년 크리스마스 털이 아직도 나와. 어, 안녕하세요.
네.
Creative director입니다.
지금 세션 설명 좀.
이번 세션은 각자 자신이 원하는 음식을 주문해오는 겁니다.
네.
근데 무엇인지?
어.
That's one secret I'll never tell.
Never tell.
주문이 오면 우선 밖에 냅뒀다가 네 개 주문이 다 왔다. 갖고 와서 이 꼴받는 음식은 누가 주문한 거야?
<laughs>
냈다 뭘 시킬지 모르니까 뭐 메인 네 개가 될 수도 있고 디저트 네 개가 될 수도
디저트 네 개가 될 수도 있지.
모르는 거야.
있고 뭐.
뷰 트럭 파티.
이번 세션은 마음에 든다!
아!
자, 세션 발표회가 있겠습니다.
세션이 너무 많아가지고 적어왔고요.
어머.
포트럭 첫 번째 세션이고, 가십걸 릴스 촬영 세션 있고요. 아이브 자체 회전 릴스 소원을 말해봐 이천이십육 년 one day 세션, 디올 스노우 remastering 촬영 세션, 사진 촬영 세션, 맥모닝 세션 또 식사 준비되고요. 그다음 뱅쇼 만들기 세션, 그다음에 추러스 만들기 세션, 두바이 쫀득 쿠키 만들기 세션, 아이유식 먹방 세션,
좋아, 좋아.
아, 너무 좋아.
이공이오 recap, 어, Best Moment Award라고 그럴듯하게 적어놨는데 정리 어 돌아 열여섯 개 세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네.
비엠에이잖아요. 한 해를 돌아본다. 으, 뒤집어져요.
하나에 삼십 분 걸리면 지금 여덟 시간 해야 돼. 빨리빨리 해야 돼.
어, 빨리빨리 해야 돼.
우리 바빠.
야, 일 년에 한 번이야. 좀 참아, 이지랄. <laughs> 야, 이거 의무전이야.
선택이라면서?
이거 해야 돼.
아니, 의무전 중에 세션은 선택. 샤워할 때 군대에서도 그렇고 집에서도 그렇고 고추털에다가 거품 내지 않아?
군대에서.
나도 그럼.
그치, 너도 그러지? 여기 안 그런데요?
Body wash 나는 이렇게 손으로.
나, 나 이렇게 하는데?
어, 진짜?
손에다가?
그거 써.
근데
샤워볼.
나 샤워볼을 안 써. 털에다 하면은 거품 잘 나잖아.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샴푸는 머리에다 하잖아.
머리 머리.
바디워시는 이제 거기 털에다가.
나는 한 번도 생각해본 적 없어.
어, 진짜?
그리고 아니면 난 body wash를 그냥 찍찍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어 너무 많이 쓰잖아 그러면.
이렇게.
너무 낭비야.
어 돈 많아?
어떻게 샴페인으로 살짝 warm up을 좀 할까요? 대라대라님 팬이에요. 팝업 대박나세요. 건강, 행복, 사랑. 어, 너무 좋다.
팝업 했었어?
팝업, 아, 나 성수에서 마플샵 팝업.
작, 작년, 작년.
방금 신음 낸 거 안 낸 걸로 할게요.
안 낸 걸로 할게요.
끼스러운 술 가져와주세요.
어기스러운 술 오픈하는 세션. 어, 뭐야? 우와!
오픈해주세요.
야, 너 오늘 피부에 뭐 아니 했니?
어.
되게 반짝반짝거린다, 얼굴이.
아, 나 여기에 하이라이터만 발랐어.
그래. 어, 됐다.
바이오 하이라이터 발랐어. 피부는 그냥 채우랜드 비비만 발랐어요. 탄산이 있는 것 같진 않아.
있는데요? <laughs>
뷰트럭 파티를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이십오 분 이상 지연됐어.
어 그럼 이제 끝내야겠다.
아니 아니. 지금 세션 열여섯 개 중에 빵 개 했어.
집에 가자. 그러니까 이제 십 분씩 하도 세 시간이나 걸려.
근데 어차피 우리가 맥모닝 세션이 있기 때문에 조금 여유롭게 가져도 돼.
어, 맥모닝 세션이 어.
아니 근데 세션을 한 개씩 해낼 때마다 계속 한 개씩 추가되고 있잖아.
아니, 지금 추가된 거는 본인 핸드폰에 붙인 프라이버시 필름 부착 세션밖에 없어요.
너 때문에 지금 십 분 지연된 거야.
<laughs>
자, 우선 하자. 빨리 뷰트럭 하자.
일, 이, 삼, 사가 모였어요.
이게 뭐야?
어, 집 반찬이에요.
뭔가 가정적이야. 아? 된장찌개야? 누구 건지 맞춰보자. 세너?
네, 너? 맞아요, 저예요.
<laughs> 메뉴 설명 좀 다시 부탁드려요.
제가 직접 한 고추장찌개.
뭐?
어? 어, 직접 했어?
그럼요. 두릅장아찌랑 고추장아찌. 올해 김장김치 고추장 더덕.
아,
어 고추장 진짜 나 너무 좋아해. 남는 건 다 두고 가세요.
퓨전 느낌이 나거든요?
김피탕 아니었으면 좋겠어 제발.
뭘까요?
우와!
어.
맛있겠다.
맞나봐. 말하지 말고 골라볼까요?
둘, 셋.
네, 이 음식은 아까 남자이분이 혐오 발언하셨던 김피탕이 많고요. 비주얼은 이렇게 씹스럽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아시는 분들만 알거든요, 이거.
나 김피탕 좋아해.
그 너 대학생 때 많이 먹었던 거 아니야?
김피탕. 대학생 때 떡볶이를 알기 전에는 김피탕을 먹고 살이 쪘었어요.
네.
다음에 누가 봐도 브랜드 제품을 시키셔가지고.
네. <laughs> 세노? 아까부터 교촌 노래를 하셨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마지막 거 너무 궁금해. 한번.
잠깐만! 이거 레드 아니야.
마라야? 어, 엄청 매운 거 같은데?
마라 같은 것 같아.
마라야. 이거 진짜 맛있어.
어.
우와!
버라이어티 팩.
네.
어, 좋다.
사실 나는 형이 무슨 맛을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우리가 좋아하는 맛, 이거는 우리가 좋아하는 맛, 나머지 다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어. 오케이.
근데 형, 형 뭔가 형 뭔가 이것 어 민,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하나씩 좋아하는 메뉴를 골랐고 레인보우 샤베트는 없어요.
어. 나 민트 초코 좋아해. 아몬드 봉봉. 아, 너무 좋다.
<laughs>
뒤집어져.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세션 중에 하나가 시작이 됐어요.
그럼 드디어 시작했다.
혹시 언제 먹는지 조금 궁금해요.
아, 이제 먹을 거예요. 죄송해요.
음식을 시킨 지 두 시간이 지난 것 같은데.
입장!
어, 내가 또 그걸 좋아해요. 고추장찌개.
맛있어.
어?
괜찮나요?
근데 진짜 우리 엄마 맛나. 근데 거짓말 진짜 한 개도 안 보태고.
솜씨가 꽤 좋다.
네?
노래를 가끔 하긴 하지만 좋아하긴 해요.
나 김피탕이 오랜만에 너무 땡기는 거야.
안 돼.
김피탕. 음, 많이 서울화됐어.
음,
여러분 이거 평가하세요 빨리.
음 맛있다. 말해 된다.
아, 진짜 맛있지?
마라?
음.
어때?
중국이야. <laughs> 케이크는 이너 피스 베이글.
<laughs> 어머!
어때?
이거 진짜 맛있어!
뭐 바나나 올라간 거?
와, 개 맛있다.
야!
야.
다음 제 생일 케이크는 저걸로 할게요.
들으셨죠? 준비해놓으세요. 나지완씨. 먹는 순서가 아마 있었어.
미친 거 아니야? 그걸 왜 지금 말해? 이 또라이 같은 년아.
이제 생각났다면서.
어떡해.
지금 막 흑백 요리사가 나오고 미식의 세계가 판치는.
밀푀유.
어, 밀푀 우리 먹었어.
밀푀유를 먼저 먹고 유자 딸기.
어, 유, 유자 딸기 이거야.
망했네!
아.
어머 어머 어머.
그러고 파블로바 두바이. 두바이를 맨 마지막에 먹자.
어, 나 두바이 못 먹어봤어.
이거 빼서 그러면은 두쫀쿠 먹자.
어, 두쫀쿠 만들자.
존나 맛있어.
아, 진짜?
음, 야, 너무 맛있다. 미쳤어.
어, 떨어.
야, 잠깐만.
<laughs>
이거 비켜봐.
어떤데?
이거잖아. 그것도 알지? 요즘 코스트코에 이런 거 진짜 유행하는 거. 너 뭘 알아야지 무식한 거사.
몰라. 나 잘 몰라. 나 잘 몰라.
알고 말해. 아, 진짜 같이 못 놀겠네.
어머. 두바이 어쩌고 저쩌고. 입장! 이런 맛이구나. 끝에 먹는 게 맞아. 어떠해. 드디어 뷰티락 파티 끝나고 Have a Holly Jolly Reels 촬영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간 스타일팀만 뭔가 꾸밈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난 안 꾸미고 왔잖아.
야, 기다리세요.
나도 안 꾸미고 왔는데.
원래 대기하는 거야.
여배우니까요.
Have a holly jolly Christmas. X O X O, Gossip Girl.
이게 함이야.
함을 사야 돼 우리가.
함사세 그 함이야? 뭐야?
<laughs> 봐봐, 내가 함 보여줄게. 이게 함이야.
어, 이 함을 사야 돼 우리가. 세트 설치해야 돼.
아, 어머.
<laughs> 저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어머.
여기서 대충 할 수는 있어.
어, 할 수 있어.
오요비데스카.
그 계단 한 칸씩 내려와.
여긴 것 같아.
어.
음.
하이파이브 해야 돼.
쿠세니 나루와.
이래서 우리가 함을 사야 돼.
맞아.
이래서 함을.
결국 이거를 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거였구나. 이 함이 이 함이.
우리 씨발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게.
너무 갸륵해.
빌리야, 형 진짜 지금 심란해. 컨셉이 뭐야? 무슨 표정을 지어야 되는 거야?
효도.
도도 도도 효도.
효도 도도야?
어.
오. 근데 우리 항상 아이브만 따라간다.
아, 이더웨이야.
이거 왜 왔네?
이더는 어 힘들어.
우리 집에 가는 거야? 아 씨발 진짜 야.
현재 세션 하나 둘 셋 넷.
우리 뱅쇼 만들자.
좋아.
나 진짜 집에 가고 싶어.
뱅쇼 만들기. 선물 받은 와인으로. 여러분도 추워지고 그러면 뱅쇼 한번 만들어 먹어보세요. 뱅쇼 만드는 거 진짜 쉬워요. 레드 와인에다가 뱅쇼 키트 넣다 하면 된답니다. Happy New Year.
씨발 존나 맛없네.
멋있지 않아? 전에 한 거보다 훨씬 나아. 아 근데
그때는 그냥 음식물 찌꺼기 먹은 것 같고.
이공이오 recap Best Moment Award. 우린 어떤 한 해를 보냈을까?
안녕하세요. 이렇게 연말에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 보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올해의 디렉터상 후보 먼저 보고 가시죠. 후보 달랑 두 명이야, 씨발.
아니야, 너도 들어갈 수도 있어.
올해의 디렉터상 그 주인공은 서보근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는 오뚜기밥이 이겼어.
앞으로도 뒤집어지는 컨텐츠들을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제가 시상할 항목은 올해의 뿌띠상입니다. 뿌띠상. 과연 누가 가장 많이 뿌띠 테이블에 올랐을까요? 남재이 아니고 빅스타.
내년에는 또 새로운 뿌띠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엄청난 상이에요. 올해의 슈가상. 진짜 쟁쟁한 분들이 list up 돼 있는데요. 올해의 슈가상 남재희.
슈가 엄마 텅, 텅, 텅. 부상으로는 마이쭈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드시고 살 많이 찌시고 살 절대 빠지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의 씨엠상 후보 보고 가시죠. 자, 후보 일단 먼저 찍어. 비슷한?
오 년 전엔 시술도 안 한다던 이테라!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는 메디큐브에서 친히 협찬해주실 이 종 세트를
오, 메디큐브
부러워.
선물해드립니다. 수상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네. 네, 상 주신 우리 엑소엑소 엔터테인먼트 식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대표님, 이사님, 뭐 상주 직원분님, <laughs> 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육 년에는 내면도 외면도 다 아름다워지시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대상 비엠에이상은 독자 여러분께서 어떤 영상에서 어떤 상황, 말, 행동, attitude 종합 평가해가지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공이오 비엠에이상 수상자를 댓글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떨려. 누가 될까?
그럼 그 사람은 뭐죠?
그냥 영광.
<laughs> 복숭아 한 펌프?
복숭아 한 펌프.
어, 스타일팀은 뭐 없나요?
얼로 움직여?
왼쪽 스타일.
스타일.
야, 왜 딴 데로 움직여? 왼쪽으로 움직이는 거 아니었어?
딴딴딴딴딴딴딴딴.
<laughs> 왼쪽으로 움직여.
아, 왼쪽으로 움직이라고.
왜 왼쪽으로 움직이라고 하나? 스타일!
정말 팀워크가.
확실히 어, 합이 안 맞춰본 티가 나죠. 올해 유닛상 복숭 엥 복숭아 한 펌프.
유니상 복숭아 한 펌프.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
어.
너 집에 언제 가?
집에 안 가 우리? 너무 뿌듯해. 이 트리는 우리의 목표대로 너무 예뻐서 회사에 잔류.
진짜. 어. 어머, 갑자기 이...
어머 어머 초대형 사고 나버렸어.
아니야, 이거 그대로 올리면 될 것 같긴 한데.
나 아니야, 나 저기 앉아있었어.
우리 다 나와 있었어.
어. 긴급 세션이 또 추가가 됐어요. <laughs> 적어야 되는데?
적어야 돼.
성수 아레나 붕괴 복구 세션이 갑자기 추가가 됐어요.
이대라 기운이 뭔가 있었나 보다.
뭐든 하나든 부셔야 되는 거지. 뭘 부셔야 부셔야 끝나.
그대로 기운이 안 나.
야, 완전 남자 같아 갑자기. 뭐야? 희망 커다라 진짜 아무것도 할 줄 몰라. 역시 쪼이는 거 잘한다. 와, 이거 다 이데라 때문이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차라리 이거 전등 깨는 게 낫다. 그치?
어, 그건 솔직히 인정.
살짝 올리면서 올리면서 쪼여.
아.
됐다.
어, 이제 걸면 돼.
저 걸어도 돼요 혹시 그거 그대로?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괜찮은 것 같아?
이게 아니 아니.
나 걸어도 돼? 저거 그대로 그냥?
나눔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나는 버렸다고 생각해. 너무 많아. 안 흔들린다. 전체적으로.
중간에 약간 좀만 더 타이트하게 해봐. 몇 개월에 했을 때요? 몇 년?
설치하신 지 일 년이 넘어가지고.
아니 지금 새로 봐주셨잖아요.
오.
하, 남자가 그렇게 말이 많아요.
어, 야, 근데 왜 침을 뱉으면 못 잡니까?
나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말할래.
아니, 하지마.
나 제안할래. 옷을 건다는 게 옷을 정리한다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아니, 찢어진다.
아우 진짜. 그래도 뭔가 한 건 한 것 같아요.
맞아.
아, 그냥 내가 무너뜨린 걸로 할래 그럼. <laughs>
이게 제일 웃겼어.
안 보여, 티 안 나.
고쳐졌네.
고쳐진 것 같아.
고쳐졌다.
좋아요, 구독! 붕괴 복구 세션 했고 맥모닝 식사 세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해시 브라운 넣어서 먹을래.
열애자 발생, 열애자 빅스타.
비염 이슈로 코가 막혀 입으로 숨 죽였거든요.
아, 입으로 숨 쉬면은
나 질문할래. 택시 잡히기 전까지 맥모닝 먹을 수 있지 않아?
어머.
안녕.
어머머머머머머머. 맥모닝 세션까지.
맹모닝 입장!
너무 행복해 하시는 것 같은데. 꼴 받는 세션이었거든? 너무 좋아하신다.
당연히 싫어할 줄 알았는데.
어.
지금 너무 설레.
맥모닝 세션.
와, 저는 저 이만큼 시킨 적 없는데. 돼지 식단 아니야? 돼지 식단 저거?
당연히 해시 브라운 이렇게 넣어줘야지.
야, 너네 진짜. 너네 그게 근육량이 있어서 말을 못하겠다.
너무 맛있다. 나 하나 더 먹고 싶다. 먹게? <laughs> 아, 근데 우리 못한 거 있어. 아이유식 먹방 세션 못했어.
아, 방금 할 수 있었는데.
지금 해야 될 것 같아. 아마 쇼츠 많이 보신 분은 알 거예요.
먹었지만 먹지 않았어.
음, 마술 같아 이거.
어.
아이유식 먹방 세션이거든 지금. 방금 들은 거 안 들은 걸로 할게요.
안 들은 걸로 할게요.